오늘의 이야기. 사람은 언어 능력을 가지고 있다. 사람은 언어 능력을 가지고 있다. 정상어를 이용해서 20문장을 만들면서 이제 드는 생각이 아, 사람은 언어 능력을 가지고 있구나라는 언어 능력을 말하거나 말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언어 능력과 말하는 능력은 다른 거. 어쨌든 정상어를 사용해서 20문장을 만드는데 정상어는 뭐냐면 정의어와 상용어를 합친 말이에요. 정의어는 말 그대로 사전의 단어를 정의할 때, 설명할 때 사용하는 단어를 정의어라고 그러고 상용어는 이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자주 사용하는 단어를 상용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정상어, 그러니까 정의어 1,000단어, 상용어, 아니, 상용어 1,000단어, 이렇게 해서 정상어 2,000단어를 가지고서 지금 20문장씩 100회 세션을 기준으로 해서 한국어, 영어, 베트남어 이렇게 만들고 있는데, 중복은 뭐 대략적으로 한 몇백 단어가 중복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그렇게 많이 중복되진 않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상용어와 정의어는 확실히 차이가 있다라는 거예요. 어쨌든 이제 그 부분을 이제 20문장을 만들어가면서 느낀 건데, 어, 하면 된다라는 기준으로 생각하면 사람은 기본적으로 말하는 능력을 이미 가지고 있다. 그 말하는 능력이 바로 모국어이다 라는 거죠. 나는 한국 사람이라서 한국어를 하고, 베트남 사람은 베트남어를 하고, 일상생활에서 꼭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듣고 말하는 것은 당연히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그 능력이, 아, 그 듣고 말할 수 있는 능력을 잘 활용을 하는 어떤 그 방식으로 그 외국어를 공부하면 성공 가능성이 훨씬 좋고 단기간에 더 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 이제 핵심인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모국어를 기준으로 해서 왜 우리가 듣고 말하는 의사소통을 할 수 있는가와 그 다음에 이 20문장을 만들면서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내가 한국어 20문장을 만들기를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아, 한국어 20문장을 만들 이유가 없는데, 왜냐하면 나는 개인적으로 베트남어를 배우니까 베트남어 20문장을 만들어야지 왜 한국어 20문장을 만드냐. 물론 영어 20문장도 만드는데 영어는 뭐 어차피 조금 더 공부할 필요는 있어요. 영어를 아주 유창하고 능수능란하게 하는 게 아니니까 연습 삼아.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한국어를 말하고 듣고 말하는 능력, 표현하는 능력이 내가 부족한가? 그런 생각까지는 안 들죠. 그냥 일상적으로 이렇게 말하거나 하는데 문제가 안 되니까. 근데 막상 20문장을 만들어 보니까 이제 여러 가지 생각이 들어요. 우선적으로 그렇게 어렵지 않다. 당연히 20문장 만드는 게 어렵지 않아서 뭐 20문장을 만들게 된 이유는 이제 언어 교환을 하다 보니까 아, 언어 교환을 통해서 이제 한국어를 배우는 사람에게도 이런 콘텐츠를 내가 제공을 해줘야 되겠다. 왜냐하면 나도 지금 잘로를 통해서 듣기 연습을 해야 되는데 듣기 연습을 하려면 누군가는 말을 해줘야 내가 들을 수 있으니까 기존에 있는 수많은 자료를 가지고 들을 수도 있지만 그것도 중요하지만 실질적으로 보면은 아, 나와 연관된 어떤 사람들과의 어떤 교류를 통해서 내가 언어를 학습했을 때의 그 학습 효과가 가장 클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나도 20문장을 만들고 베트남 사람에게도 20문장을 만들어 달라 이렇게 서로 교환할 수 있는 여지가 있어요. 근데 20문장을 이렇게 만들어 보면서 느끼는 거는 뭐냐면 아, 우리가 그냥 가장 쉽게 문장을 만든다고 생각을 하면, 아, 머릿속에 딱 떠오르는 문장을 바로 만드는 거죠. 뭐 예를 들어 지금 한국어로 얘기하니까, 아, 예를 들어 기준, 이 말을 갖다가 사용해서 문장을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은, 아, 기준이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문장 만들면 딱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잠깐 동안. 아, 선생님이 정한 기준에 따라서 학생들은 아, 수행평가를 시작했다. 뭐 이런 문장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기준이란 단어를 내가 활용해서 잠깐 생각해보고 문장 만드는 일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다라는 거예요. 시간도 그렇게 많이 오래 걸리지 않아요. 지금 잠깐 생각한 것이 뭐 뇌에서 생각을 했겠지만, 아, 불과 5초 이내에 이제 이게 한 문장이 끝났단 말이에요. 그러면 20문장을 만드는 데는, 어, 100초면 된다라는 거예요. 100초면은 1분 40초니까 2분 안에 이제 이 20문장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어떤 걸 기준으로? 한국어를 기준으로, 모국어를 기준으로. 그렇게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그게 큰 일은 아니다. 전체 일상생활에서의 언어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그리고 2분 동안 내가 그 문장을 만들어서 그걸 동시에 녹음을, 문장 만들면서 동시에 녹음할 수 있으니까 영상을 만들고 그 자료 역시 요즘에는 음성 쓰기를 통해 가지고 바로 음성 쓰기를 하고 AI한테 교육을 받아서 그 내용 자체를 컨텐츠로 만들고 그 그 한국어를 영어와 베트남어로 번역을 해서 같이 이제 자료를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활용하는 사람은 뭐 그거를 나도 활용을 할 수는 있어요. 왜냐하면 내가 만든 20문장을 베트남어로 번역해서 문장 공부를 할 수 있으니까 문장 공부뿐만 아니라 단어 공부도 이제 한 번 더 할 수 있고, 또 영어로 이렇게 문장을 만들고 베트남어로도 문장을 만드는데, 아, 이게 중요한 요소는 뭐냐면 회로가 달라지는 거예요. 한국어의 회로, 영어의 회로, 베트남어의 회로. 그러니까 시작 포인트를 딱 열 때. 그러면은 한국어는 고민의 대상이 되잖아요. 워낙 방대한 양의 그 언어 capacity 용량이 있기 때문에 그냥 뭐 5초 이내에 한 문장 뚝딱 나온다라는 거예요. 영어도 그동안 한 몇십 년 해왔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어렵게 생각 들진 않아요. 그리고 또 영어를 생각할 때는 한국어처럼 조금 더 다양한 단어를 쓸 수는 없고 그냥 내가 자주 쓰던 표현 단어나 이런 것들을 활용하게 되는. 베트남어는 지금 공부한 지 이제 22개월 차 돼가는데 그러니까 22개월 차만큼의 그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베트남어 단어, 구문, 표현 등을 활용을 해서 이제 <clears throat> 문장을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되냐면, 어, 한국어로 5초, 영어로 예를 들어서 8초, 베트남어로는 뭐 한 15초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베트남어로 한 문장 만드는데 15초면 열 문장은 150초, 아, 300초 정도 되네요. 20문장 만드는데. 뭐, 그리고 문장도 아주 그냥 단순하게 만들겠죠. 그리고 문장이 또 문법이나 이런 걸 공부하지 않은 상태니까 어, 맞지는 않죠. 근데 다행히 AI가 그걸 고쳐주니까 또 확인을 하면서 공부할 수도 있고 300초면은 5, 6, 3이 5분이에요. 5분 정도 해가지고 20문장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근데 반대로 생각하면 베트남 사람은 똑같이 2분 안에 20문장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한국어를 배운다 그러면 한국어를 똑같이 한 5분 정도에 이제 20문장을 만드는 거고, 이 20문장을 만들었을 때 20문장에 대한 어떤 표현을 AI로 조율을 해가지고 자기가 고쳐서 쓸 수도 있고, 아니면 뭐, 그 언어 교환 선생님한테 피드백을 받을 수도 있고, 주변 사람들한테 내가 이렇게 만들었는데 그 결과물을 가지고서 분석을 해달라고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요즘 AI가 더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개인적인 판단에서 내가 예를 들어서 유튜브 영상으로 녹음한 걸 올리고 그 영상을 가져다가 AI한테 내 발음을 분석해줘. 그리고 어떻게 하면 개선을 할 수 있는지 얘기해줘. 이런 정도로 얘기해도 AI가 만약에 분석을 해준다 그러면 언어 학습, 특히 그 발음이나 그 표현하는 데 있어서의 상당한 그 훈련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 아주 아주 놀라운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아, 언어 공부하는 학습의 패러다임이 바뀔 정도의 어떤 과정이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 또 가장 강점은 뭐냐면 사람은 말하는 능력이 이미 있다. 단지 이제 그 능력을 활용해서 내가 배우고 싶은 언어에 도전을 했을 때 문제는 시간이지 결과가 아니다. 얼마만큼 시간을 효율적으로 투자를 해서 훈련을 하고 연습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언어 학습에 대한 부분의 성공이 결정이 된다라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는 음성 베이스, 말하기 베이스로 해야 된다. 그래야만 듣기가 되고, 듣기가 돼서 돼야 말하기도 할 수 있고, 발음도 어느 정도 따라갈 수 있기 때문에 의사소통이 된다. <clears throat> 문자 중심으로 공부한다 그러면 빨리 책을 덮는 게 좋다. 그리고 귀를 열고 입을 벌려서 외국어를 공부하는 게 확실하게 좋다. 물론 그렇게 하면서 이 표현이나 이런 것들을 확인하고 단어도 공부해야 되기 때문에 문자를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잘 활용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의사소통이 된 다음에 문자 공부해도 늦지는 않다. 더 빠를 수가 있다. 왜냐하면 의사소통이 됐다. 듣기와 말하기가 되고 발음이 좋다. 이러면은 그냥 그 제2 언어의 스타트가 되는 거예요. 그 언어를 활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아, 그리고 읽기나 이런 부분은 5배 이상 되니까 그때 이후에 하면 더 엄청난 확장성을 가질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 실패하는 경우는 뭐냐면, 뭐 지식은 쌓을 수 있는데 실패하는 경우는 아는 건 너무 많은데 듣고 말할 수 있는 능력이 너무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실망감, 도전을 못 하는 거죠. 그 도전을 못 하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듣고 말하는 게 안 되니까. 듣고 말하는 게 안 되니까 어떻게 해야 돼? 발음이 안 좋은 거지. 그러니까 자신감이 없는 거야. 자신감이 없으니까 말을 안 하게 되는 거죠. 말을 안 한다라는 건 곧 의사소통 능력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우리가 그냥 영어 기준으로 따지면 영어는 엄청 잘하는데 영어를 말을 못하는 거예요. 그 현상이 어디서 나오냐? 문자 중심으로 했기 때문에 그렇다. 말 중심으로 한번 다시 한번 패턴을 확 뒤집어서 일단 꼭 필요한 것만 문자 중심으로 하고 책을 덮고 듣기 말하기 위주. 확인하기 위해서는 내가 아, 문자를 봐야 되지만 거기에 집중을 하면서 하면 훨씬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다. 사람이 말하는 능력이 이미 있고 외국어를 배울 때 우리가 알고 있는 말하는 능력을 활용하면 외국어를 더 쉽게 배울 수 있는, 특히 말하기 중심으로 해서 의사소통을 할 수 있고 또 정의어와 상용어를 이용해서 이심문장 만드는 방법이 왜 어, 외국어를 배우는데 크게 도움이 되는지에 대해서 아래 내용을 포함해서 이야기해 주세요. 이게 그 지금 챗GPT 5 버전인데 훨씬 더 좋아진 게 같아요. 임상도 그렇고 콘텐츠 분석도 그렇고 아, 공부하는 방식에 대한 내용을 계속해서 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어쨌든.
나름의 언어 학습에 관한 연구를 지금 하고 있다고 봅니다. 말씀하신 핵심을 정리하고 흐름 있게 다시 구성해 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은 정상어, 정의어와 상용어 기반 이심 문장 만들기를 20 문장 만들기를 활용한 외국어 말하기 중심 학습법이라는 주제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사람은 이미 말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모국어를 듣고 말하는 능력을 자연스럽게 습득한다. 이 능력은 본질적으로 언어를 사용하는 능력과 발화를 통해 표현하는 능력, 말하기 능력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모국어를 자유롭게 쓰는 경험은 외국어를 배울 때도 그대로 전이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외국어 학습의 출발점은 새로운 언어를 처음 배우는 것이 아니라 이미 있는 말하기 능력을 새 언어로 전환하는 과정입니다. 정상어와 20 문장, 20, 20, 정상어, 정의어, 사전에 쓰이는 설명 단어, 상용어, 일상생활에서 자주 쓰는 단어. 이 두 가지를 합치면 의미 명확, 사용 빈도 높음이라는 강력한 학습어의 집합이 됩니다. 네, 괜찮아요. 정상어 2000개를 선정, 각 단어 20개 문장 생성, 일일 100회 세션 반복, 총 4000 문장 데이터. 아, 산수를 못하는 AI. 20문장 만드는 데 걸리는 시간은 모국어 약 2분, 문장이 바로 떠오름, 잘하는 외국어 약 5분, 배우는 중인 외국어 약 10에서 15분. 아닌데, 5분이라고 했는데. 왜 이 방법이 외국어 학습에 효과적인가? 말하기 중심, 듣기와 발음 동반 향상. 먼저 입을 열고 발화를 시작하면 듣기 감각과 발음이 함께 발전합니다. 문자 중심 학습은 발음 청취가 느리게 발전하고 실전 의사소통에 약합니다. 시간 대비 효율 5, 15분 투자로 하루 20문장 생성 및 연습 가능. AI 교정 발음 분석을 병행하면 품질이 지속적으로 향상. 품질 향상 좋지요. 다국어 전환 훈련. 동일한 문장을 모국어, 외국어, 외국어 투로 번역 발화할 수 있다. 각 언어별로 회로를 빠르게 전환하는 훈련입니다. 한국어, 영어, 베트남어. 5초, 8초, 15초는 제대로 얘기합니다. 언어 교환 시 상호 시너지. 내가 만든 한국어 문장은 한국어 학습자에게 제공하고 상대가 만든 베트남어 문장은 내가 학습한다. 서로의 말하기 듣기 능력을 실시간 교환 보완 가능. 학습 프로세스 유지. 정상어 한 개 세트. 예, 기준. 머릿속에서 5초 이내 문장 생성. 예, 선생님이 정한 기준에 따라 학생들은 수행평가를 시작했다.
이심문장 연속 생성, 발화 녹음, AI 교정 문법 발음 피드백, 다른 언어로 변화 바람, 언어 교환 파트너와 상호 검토. 결론, 핵심 메시지. 사람은 이미 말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으므로 이를 외국어 학습에 최대한 활용해야 한다. 실천 방법. 정상어 기반 이심문장 생성, 말하기 중심 학습, 다국어 회로 전환 훈련, AI와 언어 교환을 통한 지속적 피드백, 기대 효과. 아, 단기간에 말하기, 듣기, 발음 향상, 문자 학습은 말하기 기반 다짐 뒤 아, 훨씬 빠른 확장 가능.